맞아요. 2월생, 어머, 이모 한번 안아봐요. 아유, 와, 잘생겼다. 혹시 여자친구 아직 없지요? 그죠? 여자친구 없지요? 예, 없대, 없대. 아, 우리 별이가 지금 6월생인데 여자친구 하나 소개시켜줄까요? 우리 별이가 여자애가 있는데 이모 딸이야. 근데 성격은 좀 까칠해도 애가 괜찮아. 한번 만나볼게요? 응, 네, 네, 그랬어. 어? 별아, 한별 이리 와봐. 오빠야, 오빠. 6월생이니, 아, 2월생이요? 2월생. 2월생이니까, 예, 오빠네. 응. 2개월, 5개월 늦게 태어났어, 우리 별이가. 아, 4개월이구나, 6월생. 뭐, 한별 이리 와봐. 안 간다고? 저게 조금 승기 까칠해요, 보기보다. 예, 그래가지고 요즘에, 예, 유튜브에 자주 이렇게 막 이제 보시고 싶다고 많이 하시는데, 우리 별이가 막 이제 막 촬영 같은 거 못하게 해요. 막 이렇게. 막 세상. 네, 어우 진짜 너무 착하다. 그래. 근데 누굴 닮아서 그렇게 잘생겨서 눈썹이 엄청 기네. 저기 우리 CD 하나 줘요. 아, 예. CD. 예, 이거 저기 혹시 여기 근처 살아요? 아, 여기서 살아요? 저기 이모가 8월 4일까지 하거든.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꼭 나와. 그러면 우리 별이가 보면은 이게 좋아할 거야. 그래서 이거 여기 이게 이모야 이게. 그러니까 이제 자주 보면은 이제 혹시 내가 장모님이라고 생각해도 괜찮아. 알았지? 저기 혹시 연습 삼아 장모님 한번 해줄래요?
장모님.
아이고, 아이고 쑥스러워요. 아이고, 어머나 세상에나. 저기 자, 하니한테 영상통화 좀 돌려줘봐. 있잖아. 나는 이제 이모 저기 일단 이거 들어봐요. 일단 들어보고. 어? 가비니? 윤 가비? 아, 예명이. 아, 네, 일단 영상통화. 나는 이제 장모가 될 사람이고 장인이 하나 있어. 너처럼 잘생겼어. 뭐든지 이렇게 끄떡끄떡하네. 어쩜 이렇게. 어머 세상에나. 응, 여기 이제 장인이 지금 장인이 근무 중인가 이 새끼가 전화를 안 받네. 빨리 받아라. 응, 얼른 받아.
전에 내가 저 우리 이제 팬 아들 중에 박서방이라고 있었거든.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 이 살다 보면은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지는 거거든. 응? 살아보면 알 거야. 그러니까 박서방을 자주 안 보니까 이게 이제 사위가 좀 멀어지더라고. 근데 아직 별이랑 뭐 별거 한 거는 없어 아직. 그래서 내가 저 성이 뭐죠? 김씨. 혹시 김해 김씨는 아니죠? 다행이다. 이 장모가 김해 김가거든. 응, 그래서 김서방.
김서방.
아니. 내가 이제 장모님이 부를 때는 김서방이고, 내가 이제 김서방 하면은 내 장모님 그러면 되는 거야. 김서방.
김서방.
아니, 내 장모님.
선생님이.
내 장모님. 아우, 너무 사랑스러워. 한 번만 안아주세요. 아우, 건강해요. 네, 그리고 저기 저 제리하고 엿 좀 싸줘. 그래. 미래에 저기 우리 작은 건 예술단에 저기 사위로 지금 대를 이룰 거야. 알았지? 괜찮지? 응. 저기 보면은 한별 세수다 좀 보여줘봐. 얼굴 저기 가렸어요? 일단은 잠깐만 있어봐. 내가 이거 젤리에다가 엿이에요. 일단 CD 여기다 담아. 아니, 인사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자네는 평생 내가 엿먹게 해줄 수가 있어. 우리 장모가 저기 그 뭐요, 이 엿장사인데 절대 돈 주고 엿 사 먹지 말어. 알았지? 응, 다음에 각설이 보거들랑 내 장모가 작은 거인 윤정이요 그래. 알았지? 응. 어? 시어머니한테 가. 그려. 너는 시어머니한테 가. 별아. 응. 그래. 아우, 잘생겼다 진짜. 응. 건강하게 커요. 한별 안 가? 잠깐만 마이크 잡고 있어봐. 아우. 노래 뭔 노래 할 줄 알아요? 아기상어? 아기상어 싫어? 그러면 예, 춤 잘 춰요? 싫어요? 그래, 애기 너무 스트레스 받게 하면 안 돼. 그래. 그러면은 여기 가서 이거 까서 이거 말랑말랑해서 맛있으니까 아이고, 이거 복분자 젤리야. 이거 먹고, 예, 잡아요. 예, 이것도 다 잡고, 예, 저기 애기 좀, 예, 저쪽에 안아서 이제 잘 가요. 빠이빠이. 안녕.
잘생겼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애기 건강하게, 예, 꼭 잘하세요. 야, 진짜 잘생겼다. 진짜 욕심난다. 응. 김서방? <laughs> 내일 또 보게나? <laughs> 쑥스러운가 봐. 그래요. 예, 예, 편지하고 티어스, 예, 하나 갈겠습니다. 저기, 경매. 여기도 계시네. 아! 너무 미안해. 이럴 수밖에 없냐. 원망하지 마. 나도 너에게 뭔가 줄 수 있었는데. 자, 춤추실 분들 나와서 춤추세요. 너의 사랑이 내게 와버렸어. 넌 알고 있었어. 꿈이 아니길 꿈이라면 깨기 싫었어. 너의 그를 만나서 나에게 물었어. 너를 사랑한다면 널 포기하라고. 나를 잊어버려. 나를 지워버려. 제발 네가 싫어. 나를 사랑하고 떠나버려. 후회하며 살아가요. 자, 춤추시고 싶으시면 나오셔서 춤추세요. 고개 숙이며 울고 있는 나를 미워해 그런 여자 함께 보이는 그댈 보니 마음이 놓였어. 너에게 가는 여자도 나뿐이라 생각했는데 그녀가 있어 조금은 내 가슴이 아파. 나는 사랑했었어.
그만 둘러싸 널 사랑한다면 날 포기하라고 날 잊어버려 날 지워버려 제발 네가 싫어 날 사랑하다가 떠난 거라 후회하며 살아가도 날 잊어버려 날 지워버려 제발 네가 싫어 날 사랑하다가 떠난 거라 후회하며 살아가도. 다시 한번. 자, 신나게 한번 흔드실 분들은 나오셔서 신나게 한번 흔드세요.
근데 여자 누르고 봐줘? 사랑하지 울지 말아요. 내 맘이 너무 아파요. 떠나야 하는데 나는 못 가요. 그 눈물 슬픔에 맺혀 사랑을 했던 우리 추억이 흐느껴 울고 있는데 가서는 돼 사랑이기에 여기서 멈춰야 해요. 아, 사랑아 사랑아 울면 안 돼요. 그대 울면 나는 못 가요. 아, 이별아 이별아 아프지 않게 내 사랑 데려가줘요. 감사합니다. 애느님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아 이제는 슬퍼 말아요. 슬픔에 목이 메어요. 가야만 하는데 가지 못해요. 그 슬픈 길을 막아요. 사랑했던 우리들 가슴 너밖에 타고 있는데 만나서 안돼 사랑이기에 여기서 멈춰야 해요. 아, 사랑아 사랑아 슬퍼 말아요. 그 슬픔 두고 못 가요. 아, 이별아 이별아 아프지 않게 내 사랑 데려가줘요. 자격. 응. 참 나이는 어린 것 같은데 참 아는 노래 많죠. 또 대꾸를 안 하고 그랬대요. <laughs> 그래서 당신이란 노래 요거 한번 끊겼어요. 당신이란 노래 한곡 가보겠습니다. 했어요?
네.
찾아서 겁나 일찍 찾네. 당신
예.
제 경례. 조금 길다.
내 품에 안기어 곤히 잠드는 그대여, 어느새 그대 등가에도 주름이 쳤네. 내 가슴에 오셔 꿈을 꾸는 그대여, 얄미어진 그댈 바라보니 눈물이 쏟네. 고왔던 여자의 순정을 이 몸만 내게 바쳐주고 한이 원망도 않은 채 긴 세월을 보냈지. 나 맹세하리라 고생 많은 당신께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그대를 사랑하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았던 여자의 순정을 이 몸만 내게 바쳐주고 한마디 원망도 않은 채 긴 세월을 보았지. 나 맹세하리라 고생 많은 당신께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그대를 사랑하리. 자, 감사합니다. 잘 맞히죠? 예? 좋아하시는 노래를 딱 맞추네. 저 기왕이면 우리 죄송한데요, 자리를 이쪽으로 다 옮기세요. 여기 천막 막아버리게 삼촌. <laughs> 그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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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직까지 하고 있냐고 전화.
알았어. 자, 저 목포행 완행열차 아까 했어요. 네. 오징어. 조금만 더. 오케이. 그대 사랑했던 건 오래전에 얘기지. 너울처럼 피어난 가슴 태우던 사랑, 그대 떠나가던 말 모두 잊으시면 마지막 눈길마저 외면하던 사람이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마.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속에 어떻게 사랑이 없어요. 아마도 사랑은 내 마음에 없어요.
추억도 내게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걷어요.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요. 감사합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마. 이렇게 버려둔 내 마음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 한번 사랑 내 마음에 없어요. 추억도 내게 없어요. 문 밖에 있는 그대 눈물을 걷어요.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는 잊어요. 고맙습니다. 짜장면 배달해요? 네.
언니 노래해요. 언니 기분 좋은데 분위기 너무 깨진다. 노래해요.
그러니까 아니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자꾸 초를 치는지 모르겠네. 응. 응. 내 음악을 들어가셔야지. 그리고 듣기 싫으면은 삼촌 네가 가셔요. 그리고 기대기를 받고 그러면 되지 왜 나를 관리하려고 그래. 응.
엄마들 아는 사람이구나. 고성군에 있어요? 근데 고성에서 놀지 속초까지 와갖고 지랄이실까? <laughs> 참말로. 고성에 있는 각설이를 관리를 해야지. 나 그만할라래? 아니요. 왜요? 에? 내일 신청 못 받으라고요? 아니요. 나도 꼬라지가 있지 자존심이 있지 한 곡 더 하려고요. <laughs> 그래도 여기 우리 혹시 여기 다른 멀리서 오셨나봐요. 서울은 어쩐지.
너무 지금 기분 좋은데.
그러니까 벌써 딱 서울 스타일로 다 이렇게 생긴 엘레강스하게 생기셨어요. <laughs> 뷰티풀. 그러면 그거 한번 합시다. 아까 아프리카 방송에서도 목포행 완행열차 한 번 더 들어왔는데 목포행 완행열차 아까 제가 초저녁에 불렀거든요. 근데 그래도 한 번 더 불러볼게요. 근데 아버지 집에 안 들어가셔요? 집에 요 가까우셔요? 멀어요? 근데 뭐 타고 들어가시려고? 이제 저희도 조금 있으면 퇴근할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들어가셔요 이제. 근데 내일 또 놀러 나오셔요? 나 걱정돼서 그래요. 차 다 끊어지고 그러면 못 타고 가시는. 혹시 오토바이 타고 오셨어요? 걸어왔어요? 아, 그럼 걸어왔으면 다행이네. 이따 걸어가시니까. 그죠? 목포행 완행열차 준비됐어요? 네. 가보겠습니다. 우리 부른 노래, 예, 제 노래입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잘 정리. 네, 요걸로 마무리 갈게요. 네.